그랬다가 그치 이 타이밍. 아, 지금 그랬다가 너무 빨리 그랬지. 지금 그려 그치. 카메라 본다. 아, 같이 찍어, 같이 찍어. 여기 자기.
아, 가까이 안 가고 싶어.
여기 여기 여기.
미친놈 아니야? 뭐야 저거? 어, 뿔에 뭐 달려있잖아. 뿔에 뭐야? 아, 나 깜짝 놀랐어. 오빠 저 갈킨 줄 알았어. 그 이거.
어, 그 그럴만.
쳐다보지 마, 사슴아.
아까 저기 엄마랑 애기도 있더만.
그니까. 어. 아, 저 사슴한테서 공 어떻게 구출해내냐고요. 사슴 너무 가까운데? 나 이거 가지러 가도 되는 거야?
저 앞에 겁 많아.
아니, 저도 겁이 많아요. 죄송한데, 선생님. <laughs> 내가 더 빨라?
뛰면 더 빠를 거야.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쟤 나만 해, 지금. 아, 나 봤어. 보지 마. 아침에 옷 입는 거 보고 따라 입은 거야.
이 양말도 흰색이야.
응, 나도 오늘 무늬 없는 양말이다. 내 인생도 not easy. 저희는 지금 퇴근하고 <laughs> 데이트하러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의 아웃핏.
여자분들의 고충을
힐 체험 왜 그렇게 하는데?
저기 가서 신나라고.
아,
Oh my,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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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기대된다. 빨리 가고 싶다.
어, 그러네.
올라가?
아하.
시카고도 써있네요.
그래, 말했잖아. 시카고 한다고.
그니까. 도대체 얼마나 팔을 멀리 뻗어야.
시카고랑 맘마미아 하네.
그니까.
얘네 둘 다 봐야겠다.
그니까. 이렇게 들어야 돼.
어디 올라가? 키 작, 키 작은 사람 올라가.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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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going straight down the hall to the far side.
Thank you.
God, thank you.
오, 팔 분 남았다. 그래?
오. 나와?
아, 자기 안 나와. 아, 진짜 real 재밌었다.
너무 재밌다 이거.
진짜. 진짜 재밌어. 자, 빨리 감상평. 어땠어?
감상평?
어땠어?
정말 그 classical한 뮤지컬이라는 카테고리에 trendy한 팝송이라는, 물론 trendy한 음악은 아니지.
응, 응.
뭐 old 팝송, 올, old 팝송 뭐 근데 요즘 거 요즘 것도 많았어.
근데 팝송은 좀 다 옛날 거였어. 요즘 것도 많았어. 맞아, 맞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십 년 이내 팝송도 있었기 때문에 trendy함과 어쨌든 클래스 뮤지컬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팝송은 정말 trendy한 거잖아.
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다음에 classical한 거가 난 다 알았어.
아는 노래가 많이 나와서 좋았어.
어, 아, 다 알았어.
나도 다 알았어.
그, 그 두 개의 조화, 흔히 말하는 신구 조화가 너무 좋았다.
나도 다 알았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뮤지컬을 보는데 그 콘서트 하나를 본 것과 같은, 내가 인생에서 본 뮤지컬 중에 이렇게 재밌는 뮤지컬이 있었을까?
그치, 그치. 완전 그랬지. 어, 나도 그 생각했어.
어. 아, 뮤지컬 보는데 흥이 나서 막 흥, 그, 그 뭐냐, 코, 콧소리를 내면서 어, 따라 부르고 어깨가 들썩이는 공연이 있었을까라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공연이었다.
맞아, 막 들썩들썩하고, 막 콧소리 내고, 막 허밍하고. 맞아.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영화를 보고 가서 내용 이해가 더 빨라서 좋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화를 보고 가야 돼.
영화를 보고 가야 돼. 진짜 재밌었다. 진짜 역대급 재밌는. 이거 이십 년도에 그 최우수상?
뮤지컬 최우수 무슨 무슨 뭐 뭐였지? 작품상? 뭐 그런 거였어. 뮤지컬 부문. 그 다음 연도가 하데스타운.
받을만하다. 이거 보니까 하데스타운 보고 싶어졌어.
테니스를 치고 온 그의 종아리.
아.
저희는 지금 오늘 뭐지? 흑백 조각사 호박 파기를 하기 위해 재료 수급을 하러 왔습니다.
세 개 중에 뭐 먹을래?
핫도그.
또?
몰라. 오빠 먹고 싶은 거 하나 더 골라.
아니, 두 개면 충분하려나?
난 괜찮을 듯.
일단 먹어보고 결정하자.
그래.
일 점 팔일 불짜리 점심입니다. 칼로리로 치면 내 생각에 이거는 거의 뭐 이십오 불짜리 점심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싸게 먹은 거다. 칼로리 대비.
지금 뭔가 완전 재채기 하기 바로 직전의 얼굴이야.
아, 나 재채기 한 이백 번 하고 왔어. 테니스 치면서 테니스 한번 랠리 한번 딱 치고 재채기 한번 랠리 한번 딱 치고 진짜 거짓말하고.
어. 어. 눈이 빨개, 눈주위가.
아, 이래서 알러지인 사람은 눈물이 납니다. 앉아있어, 나. 서 있을게.
아. 언젠데? January, February?
화수, 목금, 토토 일일.
화수목금 토토일? 내년 일월에?
음.
에스피아이 날짜만 잠깐 한번 봐도 될까요?
어, 좋은 생각. 어? 딱, 딱 겹치네.
하하, 며칠부터 며칠까진데요?
이십오부터 삼십까지.
하하.
그러면 이땐 주말밖에 못 보겠다.
그니까.
주말에 올 거야?
와야지.
놀다 올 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
그럼 그 전에 왜 놀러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확인. 가격 한번 봐야겠다. 주말에. 주말 두 시. 오, 굉장히 저렴.
굉장히 저렴하네?
이 정도면 그냥 오케스트라 가서 봐도 되겠는데?
그니까.
오케스트라 앞에 가서? 이번 주 내로만 정해서 예, 예매하자.
응.
어. What the?
잉. 내가 공정하게 심사받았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함이라고, 이걸. 절대 보이지 않게 호박을 옷으로 감싸놓은.
빵.
아, 맞아. 빵 사야 돼.
열어봐도 되나요?
우와. 술잔이 되게 귀엽다.
아, 맞아, 맞아.
깨를 털고 있습니다. 얼마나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프레젠트 です.
응. 소금구이 해주려고.
소금구이할 때 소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뜨겁게 구, 뜨겁게 하면은 안 타고 더 맛있거든요. 원래 얇게 깔면은 타고.
이 겉절이가 그렇게 맛있다고 들었어.
도대체 누가 우리 집에 와서 겉절이 먹은 걸 소문내고 다니는 건지 모르겠어.
겉절이 맛집이라고?
드세요, 드세요.
여기, 여기도 얘기하긴 했어, 나.
아, 저는 출처가 너무 많아서 <laughs> 출처를 알 수가 없어.
이런 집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게 이 집의 유일한 장점. 단점은 계단을 매일매일 타야 한다는.
낭만 하나 보고 이제.
낭만 하나로 가는 집이랄까요? 한 개짜리 줄까?
짠!
네 개짜리? 그거는 공격적으로 뜯어 먹어도 괜찮아요.
아, 콜라, 콜라 짠, 콜라 짠, 콜라 짠.
그거는 공...
어? 어? 감독님이야?
아, 오늘은 카메라 감독 해야 돼. 나 왜냐면 지금, 나 지금 조명 감독까지 같이 하고 있어.
익은 거 같아?
이건 듯.
응.
응. 나 조명 감독이랑 카메라 감독이랑 음향 담당 혼자 다 하고 있어, 지금.
아, 살짝, 살짝.
어?
까지 하고 있는.
아, 그럼요, 그럼요. 다 해야 돼. 나 오늘 섭외도 내가 다 했어. 작가야, 나.
점심을 적게 먹은 게 좋겠다.
왜냐면 저희 집 오면은 먹다가만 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좋다.
자주 오시면 되지.
왜냐면 추워지면 못 와, 이제.
맞아. 음.
안 추울 때 와야 돼.
아니요.
그 먹으면 까고 고구마 수아리
미디움 레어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소고기의 굽기가 even하게 익었군요.
아이고, 극찬, 극찬.
비비 언니는 그 조각칼을 갖고 왔어요.
음?
아, 맞아.
아, 개인 장비를 지참하고, 음.
개인 조각칼을 갖고, 어, 장비를 지참하신 분이야.
삼십 분밖에 없어.
너 집에서 연습하고 온 거 아니야?
한,
너 집에 가보면
아, 호박이 하나 더 있었다면
한, 판 거 아니에요, 이미?
집에 가보면 호박 파진 거 한 대여섯 개
와.
막 도안까지 그려, 그려서 올까
놔둔 걸로 유명해.
와.
했는데 <laughs> 그러면 좀
막, 안 그래도 막 한 시 사십 분까지 온다고 했는데 호박을 고르느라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계속 자꾸 <laughs> 막 입고 더 걸릴 것 같다.
근데 생각보다 언니 고를 때 진심 들지 않아? 그래, 근데 조금 마음에 안 들어.
뭐?
그렇게 고른 호박이어도.
저는 그냥 들어가자마자 바로 골랐는데.
아니, 아까 고르는데 같이 장 보러 왔거든요? 그래서 보지 말래요. 그래서 그 고른 호박을 그 옷- 겉옷으로 감싸갖고 카트에 실은 다음에 계산할 때 나보고 가, 어디 가 있으라고. 그래서 나 뭔지도 몰라. 뭐, 뭐, 뭔 사진도 몰라.
여기도 진심이다.
나 완전 남들과 똑같은 거 하지 않겠다.
아, 그래서.
너 혼자 막 흰색 호박 말고.
진짜 아니야, 진짜.
<laughs> 근데 우리 세금 못 봐.
그럴 수도 있어.
음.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눈을 가리고 촉감으로만 하고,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까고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평가.
우리가 색을 못 봐. 까고 해. 응. 응.
음.
음.
겉절이가 아주 그냥.
겉절이.
바닥났는데, 진짜.
동났는데? 나, 남은 거 싹쓸이 가시라고.
이거 숟가락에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냥 앞에, 가, 앞에 가져가서 드세요. <laughs>
Thank you. 어, 이십이 년도에 타고 처음 타본다.
일단 가는 비용 십오 불 아꼈어.
어, 맞지?
어.
얼마나 좋아.
어, 너무 좋, 나 너무 좋은데 지금? 자주 이용하겠는데 다운타운 갈 때 괜찮겠다.
나쁘지 않아.
그치, 뭐 술 마실 때 뭐 차 안 가져가거나 뭐 공연 보러 갈 때 차 안 가져갈 거면 그냥
그러니까 버스 시간만 맞으면.
뭐 안 되면 한 시간 더 일찍 가지. 얘들아 미안, 우린 먼저 갈게. 아따 아줌마들 그 저거 카우보이 hat도 쓰고 왔네. 누가 보면은 컨트리 음악 어 콘서트인 줄 알겠어?
하지만 포스트 말론이 이제 컨트리 music을 하기 때문에 컨트리 음악이라 해도 무리가 없지 않지 않을까.
<laughs> 맞지 맞지.
좌회전 못하게 하고.
어.
카우보이 hat?
음.
아, 나 브로드웨이 갈 거면 사고 아니면 말아야지. 나 언젠가 브로드웨이에 카우보이 hat 쓰고 부츠 신고 그러고 간다.
오 wow, 오 wow, no way. 아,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 일어나지 말아주세요, 선생님. 그럼 나도 일어나야 하잖아.
And um, right here in fucking Nashville, Tennessee, is my first football stadium fucking show, ladies and gentlemen. Uh, believing in me for all these years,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for coming out to the shows. Thank you for being kind to me. Thank you for fucking showing love and support, ladies and gentlemen. And honestly, I just hope everyone's having a great fucking night. And who's drunk in this motherfucker? Because you're gonna have to be to get through this show, ladies and gentlemen. I love you so much, Nashville, Tennessee. Thank you so much for having us tonight. With that, I'll shut the fuck up and let's fucking party, ladies and gentlemen. Cheers. Three. It's true that all that you. Thank you so fucking much, Nashville, Tennessee. Thank you very much.
포스트 말론 공연은 아주 재밌었어요. 정말 알 수 없는 애였다니까, 진짜.
진짜 확실한 건 낭만 원툴.
그, 낭만 원툴인 건 맞는 듯.
나에게는 정말 배울 것이 많은 분이었어.
아, 낭만 원툴이긴 했어. 이 추운 날 십일 도인데 웃통을 벗고 맨발로 담배 음주.
맨몸, 맨몸, 맨발, 담배, 음주.
근데 그래놓고서 인사는 또 구십 도로 고개 숙여 인사하는 애.
어. 음주 가무가 무엇인지 정확히 보여주는.
아, 맞지, 맞지. 술도 맥주 네 잔 마셨을걸, 걔?
내잔 먹었을 거. 우리가 본 것만 내잔이지 사실.
어, 왜 본게 네 잔이지? 네 잔 정도에 담배도 한 두세 개 핀 듯. 응,
뭐 젊은 술 먹을 때 아 그냥 걸어갔다 올까 생각했었거든.
응, 응.
진짜 여기가 잘 같이 됐으면 난 진짜 걸어갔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어. 인도가 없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차도를 이렇게 걸어가는.